야, 안에 돼지고기를 지금 넣어놨는데.
아, 근데
예. 가만있어 봐요. 저 쌀 너무 많이 넣었나?
네, 저 안에다 넣었어야 되는데 문 앞에다 놔서.
나
아예 들어가게 됐어. 들어가 돼지고기 먹게 돼 있다니까.
쌀 너무 많이 넣어서 쌀만 먹고 금방
아예 들어가게 돼 있어. 앞에 너무 많이 넣었네.
여기가 쥐가 많이 다녀요.
아유, 쥐 때문에 아주 곡식이 안 나오나.
여기도 하나 놔야 되는데.
근데 귀엽다.
아이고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들어갔다, 들어갔잖아. 들어갔지?
응.
응, 들어갔어요. 이거 오늘 자서
그 봐라, 이제 봐라.
안 떨리네.
고기 먹어, 고기. 응, 고기.
고기 먹는다고 이제?
오, 잡혔다.
건들지. 봐, 잡았지?
야, 잡았다.
아! 잡았지, 그죠?
예,
어, 잡았어.
잡았어, 안 잡았어요?
잡았어요.
들어갔어.
근데 저거 어떻게 꺼내지?
아니, 저거, 뭐 어떻게 꺼내?
저기서 밥 먹고 살이 더 찍었는데?
예?
살찌라 그래.
그만 잡으면.
다 먹으라 그래.
아이씨, 꺼내가 또 잡아야지.
야, 네.
되죠, 그죠? 기가 막히지?
근데 저 못에다가 나무에다 못을 박아갖고 못을 탁 찍어야 되겠네.
응. 나는 살생은 하면 안 되는데, 남 가정.
근데 저거 어떻게 해?
어떻게,
저거 놓치지? 응.
뭐 어떻게 놓쳐?
저거 다
나올라 그랬는데.
아, 못 나와, 저거.
먹고 이제 못 나와.
근데 또 잡아야 되는데. 제 친구가 또 있어. 암놈이.
응. 저거는 죽이는 거는 정사님한테 하라 그럴까?
아,
정사님 안 좋아하네?
저기다 찐득이 놓은 건 괜찮지.
아니, 귀신같이 간다니까 저거 얄짤 없어.
아, 저기 돌대가리네 저거.
저러다가 이제 답답하잖아.
응.
이제 못 나간다 싶으면 저까지 깔아 먹어.
어?
저까지 깔아 먹어.
빨가 먹네.
먹잖아. 봐, 보지, 그죠?
먹는다.
어, 어.
그지?
먹는다.
저기 쥐의 습성이요.
아.
도망갈라래다. 아이, 안 되겠다.
너 저, 야, 얼른 꺼내.
먹는 거는 실컷 먹고 죽죠.
꺼내갖고 또 따로 놔.
아, 죽는지 모르는 거지, 이제.
응.
또 했다가,
근데 저거를 어떻게 꺼내요?
꺼내. 어차피 이제 못 나가는 거 배나 실컷 먹자.
저 쥐 있잖아. 이렇게 막 찍는 거 그거 동영상 찍었는데 잔인하다고.
음.
그런 거 찍으면 안 돼.
나, 끝나 그래, 유튜브 경고 먹었잖아.
응. 그런 거 찍으면 안 돼. 응. 그런 거 찍으면 안 돼.
저 요거는 괜찮아, 그래도. 아이, 자식자.
이것도 잡는 거잖아.
아이, 괜찮아. 자, 이상.
엄청 잘 먹는다.
고기 뜯었다, 야.
소백산 도깨비, <laughs> 도깨비 산장에 참 먹는 거 봐.
엄청 잘 먹는다, 야, 고기.
정신이 죽는지도 모르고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자식. <laughs> 이상 끝.
아유, 실컷 먹어라.
에휴.
뭐 저 어떻게 그래도. 자 때문에 피해가 얼마나 많이 보는데.
먹는 먹는 거나 실컷 먹고.
어? 그래, 뭐, 니 맘대로 해라. 야. 먹는 거는 시커멓게 내비두란다, 이 여사가.
내일까지 먹어라.
아유, 더워라.
너 거기서 자.
아니, 저, 너무 또 한 마리 잡힐 것 같은데. 예감에.
들어가지.
저기 있잖아. 그 입구에다가 찐득이를 이렇게 딱 갖다 대면 돼. 그 짝 어.
오자마자.
아, 얄짤 없어 저거. 딱 돼지고기.
쫓아오는데.
쥐는 돼지고기 있잖아요.
네.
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.
어.
희한하게 저 새끼 희한하게 좋아하더라고.
어떻게 알았어요?
근데 되게 귀엽다.
아니, 옛날에 그 사냥해가지고 그 게장에다가
작아. 작아. 엄청 작아.
네, 돌진이 조금, 돌진이 조금.
갖다 놨는데 그 산돼지고기 갖다가 옛날에 놔보니까 막 잡혀.
제가 이걸 갖다가 딱 저 앞에다 이렇게 딱 놓으면 딱 네.
아이, 방법 있어. 아유, 시커 먹는 거 봐, 새끼 저거.
아우, 엄청 맛있게 먹네. 야, 근데 귀엽다.
아주 돌진은 조그만.
작은 게.
근데 저게
저기가 제일 다람쥐.
어.
오면 병 다 옮기는 거야.
제가,
왜
응.
이런 좀 그것도
붉은색.
어.
옮기지.
우리 여사님들은 병원기능까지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.
물시장 처럼.
들쥐가 이 제가 엄청.
여사님들 감사합니다. 저 또 먹는 거 봐. 야, 이 자식아, 그건 안 된다. 다음 네 친구 잡아야 된다. 이상 끝. <laughs> 자, 그래. <laughs> 득배기 줄이 쪽쪽 감기. 아, 이쁘게 생겼네, 이거 아주. 쥐 먹고 싶은, 저 고기 먹고 싶은 생각도 없을 기다. 이것은, 쥐에는 저 돼지고기가 아주 완빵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 번씩 실험을 해보도록 하십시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이, 새끼, 아주. 농작물하고 뭐 이게 안에 음식을 다 들떴네요. 자, 여러분들도 쥐를 잡을 때는 쥐덫에다 돼지고기를 끼워서 넣어보세요. 아주 기가 막히게 잡힙니다.